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숭의고등학교 보통과 2학년 일반에서 예, 우리 사랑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월요일인데요. 질문하세요 코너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우리가 정적분으로 여러 가지 활동을 했어요. 뭐 카드도 해보고 수학 장터도 해봤는데 거기서 나오는 것이 정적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알 것 같은데요. 정적분이라는 것은 왜 이렇게 되는가? 다시 말하면 정적분이 우리가 넓이라고 했죠?
네.
넓이를 구할 때 쓴다고 했는데 왜 넓이인가, 그런 이야기를 한번 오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적분의 정의는 여러분 교과서 170페이지 나와 있고요. 우리 진성이가 질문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함수 fx가 이 구간에서 연속이라는 게 가정이 되는데 너무 어렵다면 생각 안 해도 되고요. 이것만 보자. 이게 뭐예요? 정적분의
기호.
예, 기호부터 해가지고 정적분의 그 식이죠.
네.
네, fx라는 그래프 아래에 a부터 b까지 넓이를 구한 것이다 라고 했고요. 이제 이거 좀 너무 어렵지 않나요? 이거 오른쪽에?
네.
예, 이게 왜 그런 것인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 한번 봐봅시다. 이제 이걸 설명할 건데요. 우리 오늘 촬영은 항공 쪽에 전문 분야를 가지고 있는 양요한 PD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잘 촬영해 주시고요. fx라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막 산처럼 보이죠? 이게 fx라는 그래프입니다. 맞나요?
네.
예, 가정한 거예요. 그러면 fx라는 그래프에 우리가 궁금한 게 뭐냐면 여기 A에서부터 여기 B까지의 넓이를 구해보고 싶어요. 넓이. 여러분, 넓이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알고 있죠?
네.
예, 단위 면적의 개수.
네.
가로 곱하기, 가로 세로 이런 게 몇 개 들어있냐 그렇게 구하는 거죠.
네.
근데 사각형이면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윗부분이 곡선이죠?
네.
원도 아니고요. 굉장히 난감합니다.
네.
이럴 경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구제요?
분적.
그렇죠.
구, 구적.
구분 구적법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구분 구적법은 잘라가지고 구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한번 그 개념을 한번 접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건데 똑같은 크기로 한번 잘라볼까요?
네.
알겠죠? 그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다 안 똑같나 봐보세요. 하나, 둘, 셋. 똑같은가요? 안 똑같아도 똑같다고 해주는 센스가 있는 친구가 없군요. 예, 예, 이렇게 한번 나눴습니다. 됐죠?
네.
그러면 첫 번째 여기 A가 시작이잖아요.
네.
A의 X좌표를 뭐라고 할까요?
x0이라고 해볼까요?
네.
예, x좌표니까 x0. 여기는 뭐라고 할까요?
1,
x1, x2, x3, 점점점 맞죠?
네, 네,
마지막에는 뭐라고 할까요? 여기는 x, n, n개로 나눴으니까 센스 있어요.
N,
얘는요, x, n-1이죠?
M 마이너스 네,
예. 수학 활동으로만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론이 필요하니까 지금 여러분 집중하셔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곡선 부분은 못 구하지만 이런 직사각형은 넓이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S,
있습니다. 가로가 2, 세로가 10이에요. 이 넓이가 얼마인가요?
20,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이 넓이 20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 보이는 것은 직사각형은 아닌데 우리 직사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네,
어떻게 만들 거냐면 첫 번째 이 기둥의 오른쪽 높이가 얼마예요? x1 부분에 여기죠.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두 번째 기둥의 오른쪽 높이로 직사각형. 여기는 또 작아지네요. 작아집니다. 작아지고 여기는 오른쪽 올라가고요. 좀 올라가네요. 느낌 오시죠?
네,
이런 것처럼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네,
그럼 넓이라는 것은 우리가 sum이니까 영어로 S라고 한번 표현해 볼게요. S. 그렇죠?
네,
이 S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고 하면 첫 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는 얼마일까요? 이 길이. 이 길이가 얼마죠? 2인가요? 아직 모르죠?
네,
네. 우리가 이 길이를 뭐라 할 거냐면 다 똑같아요. 똑같이 나눴어요. 똑같이. 똑같이 나눴기 때문에 이 길이를 우리는 바로 델타 X라고 하겠습니다. 이 한 칸의 이 길이 델타 X. 다시 말하면 델타 X가 정의를 해보면 총 B부터 A까지의 이 길이를 몇 칸으로 나눴죠?
N칸,
N칸이죠. 그래서 N으로 나눈 거예요. 이거 다 똑같습니다. 여기도 델타 X, 델타 X. 다시 말하면 여기가 10이고요. 10개로 나눴어요. 그러면 1, 1, 1, 1, 1, 1. 여기가 100이고 50개로 나눴어요. 2, 알겠죠?
네,
그런 거예요. 100이고 20개로 나눴어요. 5, 이렇게. 알겠죠?
네,
그러면 첫 번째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자면 뭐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먼저 높이가 얼마라 그랬죠? 높이? 이 높이.
X,
예, 이 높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이 높이라는 것은 이 y 값이거든요.
네,
근데 y는 어디 있어요? Fx가 y라고 했죠?
네,
Fx에다가 어디의 높이냐? x1의 높이다 해서 x1을 대입하면 여기가 fx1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 높이가 fx1이.
네,
다시 높이를 구하려면 높이 세로 부분은 y축인데 y는 fx예요. 그래서 어디의 높이를 알고 싶냐 했으니까 네, x1의 높이를 알고 싶어요. 그러니까 x1을 대입해서 나온 높이가 나옵니다. 조금 알겠죠?
네,
예, 첫 번째 직사각형 나왔습니다. fx1 곱하기 이게 바로 세로예요. 세로.
네,
세로의 길이 나왔고요. 가로는 얼마일까요? 델타 x.
네,
와우! 훌륭해요, 우리 학생들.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직사각형 넓이는 똑같이 나오죠?
네.
중요한 건 세로 길이가 달라졌어요.
네.
이만한 애가 좀 더 컸네요. 이 위치 높이는 x2를 대입해라. 그래서 fx2가 세로의 높이가 되고요. 델타 x는 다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알겠죠?
네.
그래서 몇 개가 있냐면 총 n개가 있죠?
네.
마지막 넓이까지 한번 더했다고 가정하고요. 마지막 넓이는 f, xn이죠?
네.
그 다음에 델타 x. 이렇게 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넓이에 가깝게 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구분 구적법에서 가장 핵심이 뭐냐면, 혜종이 한번 말해볼까요? 잘게 자르면 잘게 자를수록 실제 넓이에 정확해진다.
저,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좀 이해가 안 가요?
네.
예. 여기가 n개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SN이라고 한번 생각해주고요. 이것을 우리 시그마 기호를 이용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시그마 기호가 뭔지 알죠? 합의 기호예요. 시작과 끝을 한번 나타내보죠. 시작이 1부터 시작했죠?
네.
K는 1부터 어디까지인가요?
예.
N까지입니다. 예, N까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바뀌는 부분, 1, 2, 3, 4로 바뀌는 부분을 뭘로 쓰는 거예요? K로 쓰는 거예요. K에다 1 넣으면 x1, 2 넣으면 x2. 그렇죠?
네.
델타 x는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더하기를 이렇게 시그마를 이용하면 쉽게 쓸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신가요?
네.
예, 여기까지 좀 알겠죠?
네.
오, 신기하다. 적분이라는 것은 넓이를 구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잘게 잘라서 하나하나의 직사각형의 넓이를 더할 수 있다. 근데 이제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SN이라는 것은 실제 넓이하고 같나요? 다르나요?
네.
다시 SN이라는 것은 10칸으로 나눴죠?
네.
실제 넓이랑 같을까요? 다를까요?
달라요.
다르죠? 왜냐면 봐봐, 여기 이런 부분이 오차죠, 오차.
네.
이런 부분이 오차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줘야 될까 고민에 빠져요. 얘는 실제 넓이고요. 실제 넓이는 S, 여기는 이제 지금 구간으로 나눈 S, 넓이에요. 다르죠?
네.
그럼 같게 해주는 방법은 혹시 아는 사람?
돼요.
예, 우리 정진성.
더 잘게 잘라요.
그렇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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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잘게 자르는 거예요. 더 잘게 자르면 오차가 줄어들죠?
네.
그래서 몇 개로 만들면 될까요, 이 n을?
무한대로.
그렇습니다. N을 무한개의 개수로 자르면 수학의 신비로움에 의해서 바로 넓이랑 같아질 것이다 라는 의견이에요. 그래서 실제 넓이를 S라고 해볼게요. S. 여기 촬영되고 있나요? 예. 실제 넓이가 S면 S랑 SN이 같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limit 기호 드디어 나왔습니다. 여러분이 왜 외우냐고 많이 질문했는데 limit n이 무한개로.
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 이것을 무수히 많이 실처럼 얇게 잘라버려요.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래서 이 이론이 바로 정적분의 이론이에요.
다시 써볼게요. 이것을 SN을 그대로 써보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 그대로 써볼게요. SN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fxk의 델타 x, 이거 같다는 거 아시겠죠?
네.
드디어 우리가 궁금한 거에 도달했습니다. 우리 진성군이 이야기했던 선생님, 이 적분이 이거랑 같대요. 얘는 넓이라는데 왜 이게 넓이랑 같죠? 라고 질문했는데 이게 어디 있어요? 저기 있죠?
네.
예, 신기하죠? 이게 바로 직사각형의 합을 나타내고 이게 바로 넓이가 되니까 정적분의 의미였던 예, 이 넓이를 정확하게 찾아줬다 이런 뜻이에요. 예.
음, 네.
이해가신가요? 예, 신기하게도 이렇게 해서 넓이를 구한다는 거 우리가 설명했습니다. 우리 여기까지 설명하면서 하나 더 해볼까요?
네.
예, 하나 더. 일단 여기까지만 설명 마치고요. 우리 양 PD 여기까지 촬영해 주시고 잠깐만요. 질문 있으면 지금 하겠습니다.
적어요.
어디요?
델타 X는 n분의 b-a, 저게 어떻게 나와요?
예. 이게 어떻게 나온 건지 궁금하죠?
네.
이런 의미예요. 무슨 말이냐면 봐보세요. 여기가 y고요. 여기 x예요. 그래프가 좀 특이한 그래프를 해볼까요? 오, 방정 맞네요. 이런 그래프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네.
여기는 1이고요. 여기는 11이랍니다. 이렇게.
네.
이 길이가 얼마예요? 1부터 11까지 길이가 얼마일까요?
10.
10이죠?
네.
10인데 나는 여기를 10칸으로 나눠서 넓이를 구할 거야.
네.
그럼 n이 몇 개가 될까요? 10칸이니까 10이죠.
어, 네.
그러면 한 칸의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N.
예, n이 10이니까 어떻게 구하는 거냐?
1, 1, 1.
이렇게 하면 돼요. 11부터, 이게 b고요. b 빼기 a거든요.
네.
뒤에서 앞에 걸 뺀 거 길이가 얼마야? 이게 10이지.
네.
얘를 몇 칸으로 나눴어요? 10칸으로 나눴죠?
네.
예, 10칸으로 나눴어요. 그러니까 이게 약분돼서 1이 되죠.
네.
이건 무슨 의미냐면 델타 x는 처음과 끝의 차이를 몇 개의 칸으로 나눴냐 그 말이야.
아,
n개니까 여기서는 처음과 끝과 차이가 10인데 10개로 나눴으니까 1이 되는 거야. 한 칸의 길이.
음,
한 구간의 길이를 말하는 거야. 델타 x.
네.
예, 또 질문 있나요? 없으면 여기까지 촬영을 일단 1차 마치겠습니다.